오늘 꽃게 만통하러 진산리 나왔습니다. 오, 물색 나오네. 와, 물색 잘 나옵니다. 오늘. 오늘 꽃게 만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입부터 이렇게 물색이 잘 나오면, 와, 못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이런 양식장 구조물 조심하시고. 아까 물색이 좀 나오다가 지금 또 안 나오네. 물색을 찾아다녀야죠. 우와, 이거 우와라라라, 야, 엄청납니다. 엄청나. 지금부터 조심해.
물골 넘어가면 그나마 이제
물골입니다. 물골. 물골. 물살 세죠. 아, 물살이 세다. 바닥에서 꽃게가 자꾸 부딪히는데,
바닥 뒤집어 버리네.
어.
어, 이건 저항이 심해가지고.
와, 물살 세다. 첫 번째 물골 조심. 삼각지 끌고 다니까 건너네. 아, 이거 두 번째 물골인가? 물살 세. 와, 물살 세다. 아, 물살 엄청납니다. 여기 떠내려가게 생겼네. 이야, 씨. 물살 세네. 자빠지기 딱 좋네. 야, 물살 엄청나다. 씨. 거꾸로 가야겠네, 거꾸로. 야, 물골 장난 아니다. 물살이 엄청납니다. 물골 조심하세요. 아, 물살 장난 아니네.
아, 다 사시야, 다 사시. 다 사시. 다 사시급. 좀 사이즈 좋은 게 하나 딱 눈에 띄어야 되는데, 아직 그렇다 할 꽃게는 안 보이고 있습니다. 진짜 없네? 너무 잘잖아, 이런 거. 아, 이런 거는 찾기가 그런데. 어차피 오늘 목표는 게장이니까 게장용 찾겠습니다. 게장용, 게장용이라도 잡아야겠다. 어, 이 사이즈 조금 괜찮은 거. 게장용. 이 정도면 게장 충분히 담지. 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꽃게가 많이 빠졌나 보다. 그물 쳤나? 소중한 게장, 소중한 게장. 아니, 시장급이 한 마리도 없어요. 아, 원래 다 빠졌나 보다. 여긴데, 포인트? 저번에 대물을 잡았던 곳. 와, 사람 불빛 봐. 장난 아니다. 와. 오늘도 백만 대군 출동. 근데 들어오면 뭐해? 꽃게가 없는데. 이제 뭐 뻘물 돼갖고 다 내려올 건데. 그냥 먹을 만한 사이즈네. 진짜 없다. 으야! 아, 물새가 너무 안 나온다.
아, 너무 작은데? 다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뭐야, 이건. 에이. 딱 게장 사이즈네. 게장용 사이즈. 얘는 왜 이렇게 떠다니냐? 아이고, 꽃게 죽은 것도 있고, 떠다니는 꽃게도 있고, 난리 났네요. 여기 물색 좀 나온다. 이런데 막 애들이 떠밀려 내려오는데, 큰 게 많이 빠졌나 봅니다. 깊은 데로. 그냥, 그냥 사이즈. 어, 시장피다, 시장. 사이즈 괜찮은가? 나오는 건가? 그래서 갔다 갔다 하면서 다시 어, 떠내려오네. 게장표. 포인트 속에 포인트를 찾아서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물색이 좀 안 나오긴 해도 어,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 되겠다. 이건 사시. 사시는 잡지 말고. 왜 아는 체도 안 해요? 아니, 왜, 혼자 왔어요? 대단하시요. 예. 게장용 잡아야 돼, 오늘. 어명이 떨어졌어요. 장모님이 게장 담아준다고 작은 거 왜 살려주냐고. 작은 거 잡으래요. 음. 음. 사이즈 좋네. 좋은 게 한 마리씩 나오네요, 이제. 이런 건 너무 작죠? 에휴.
너무 작어. 꽃게 밟았다, 씨. 야. 참, 씨. 짝짓기 하는 애들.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응. 괜찮은 것 같아. 땅으로 다 파고들어. 왜? 땅 한번 긁었더니 애기도 나오고. 아, 없네요.
없어. 아빠는 마에 이제 흔적도 없는데.
<laughs> 이 밑으로 좀 내려가 볼까요? 물색 안 나올라나?
이동, 이동. 어?
그렇게 다 빠졌나 보다, 이제.
많아요, 여기?
없어요. 물색이 안 나와. 포인트인데, 여기가. 다 빠졌나 봐. 깊게 다 빠진 것 같아. 물색이 나와야 뭐 잡, 잡지. 와, 진짜 많이 오셨네, 오늘. 대단한데? 못 잡았어요. 큰 게 없어. 저번하고 완전 틀린데. 물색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이거. 물색도 안 나오고. 어, 씨, 빠진다. 뻘에 뻘. 와, 쑥쑥 빠져. 아, 저번 주에 왔어야 돼, 계속.
그러니까 저번 주 다 만통인데. 이번 잡았어요? 이번 잡았네.